도림고 이 학년 학부모님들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김강우입니다. 도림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모의고사 문제가 많이 유입되면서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상승한 학교 중 하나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도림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평균 내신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서창 지역 학생들은 문제를 풀어주고 밑에 문제를 따라 푸는 형태의 수업이나 아니면 본인들의 공부법으로서 많이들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줄줄 전부 다 암기하거나 암산이 되는 친구들은 흔치 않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외우는 순간 어느 순간부터는 거의 기계적으로 구구단을 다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방식 자체가 유형 하나하나를 따라 풀고 그대로 풀어보는 연습을 가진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유형을 하나하나 풀고 암기하기에는 고등수학의 유형이 너무나도 많고 현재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도 유형 파괴나 순번 교환과 같이 다양한 형태로서 문제를 변형하고 있기에 유형을 전부 다 암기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유형이 달라진 거지, 그러면 수학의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하나라도 있을까라는 얘기죠. 그럼 그 본질 자체가 어떤 식의 문제로서 형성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된 거예요. 문제 자체에서 본질이란 저는 조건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들의 조건 자체는 동일한 얘기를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 이것을 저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 오늘 너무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 이런 거와 같이 비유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동일하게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수학의 본질은 같은 조건을 다양하게 표현한 게 다라고 봅니다. 정말 중요한 이 수투만큼은 조건 분류와 앞선 문제에 대해서 조건 비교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모의고사의 형식 같은 경우에는 출제자 의도 파악이 정말 정말 잘 들어가 있거든요. 그 출제 의도 파악을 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정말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수학 이 같은 경우에는 내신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수능에서 메인 과목입니다. 정말 핵심 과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유형 외우기가 아닌 내신과 그리고 고삼 수능까지 수능 전문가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야지만 고삼 때에 빛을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믿고 맡겨주신다면 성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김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